동완은 윤아의 부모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저는 평생 윤아를 지키고 돌볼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가득했고 눈빛에는 흔들림 없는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윤아의 부모님은 예상보다 냉정하고 단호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딸을 누구보다 아끼고 보호해온 그들에게 동완의 말은 쉽게 받아들여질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윤아가 성장하면서 겪은 수많은 어려움과 도전 속에서 부모님은 그녀의 행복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여겼습니다. 이제 한 남자가 나타나 그녀의 평생을 책임지겠다고 말하지만 그것이 순간적인 감정에서 나온 것인지 아니면 진심에서 비롯된 것인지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윤아의 부모님에게 중요한 것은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실질적인 신뢰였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감정적인 호소가 아니라 윤아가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다는 확신이었습니다. 동완이 부모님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단순히 평생 돌보겠다는 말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그는 윤아의 부모님이 무엇을 걱정하는지, 어떤 부분에서 확신이 필요한지를 깊이 이해해야 했습니다. 윤아의 미래를 보장할 수 있는 현실적인 계획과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부모님은 딸을 맡길 사람이 감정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책임감 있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님의 사랑은 결국 윤아의 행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고집을 부리거나 전통적인 관념을 고수하려는 것이 아니라 윤아가 안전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길 바랐습니다. 결국 동완이 해야 할 일은 단순한 다짐을 넘어 실질적인 행동으로 그들의 신뢰를 얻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 윤아의 부모님은 강경한 태도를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의 가능성이 생길 수도 있었습니다. 동완이 지속적으로 자신의 진심을 행동으로 증명하고 윤아를 진정으로 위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부모님도 점차 마음을 열 수 있을 것입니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쌓여 신뢰로 이어지고 그것이 결국 허락이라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동완은 이 과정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책임과 헌신을 바탕으로 한 현실적인 선택이어야 한다는 것을. 윤아의 부모님이 원하는 것은 단순한 감동적인 고백이 아니라 그가 윤아를 위한 준비가 되어 있다는 확실한 증거였습니다. 그는 이제 말이 아닌 행동으로, 결심이 아닌 실천으로 증명해야 했습니다. 결국 부모님의 결정은 동완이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에 달려 있었습니다. 윤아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부모님의 마음을 움직이려면 그는 감정적인 접근을 넘어서 현실적인 기반과 확신을 제공해야 했습니다.
그가 윤아를 위해 헌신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다면 부모님은 마침내 그를 믿고 윤아를 맡길 것입니다. 동완에게 남겨진 과제는 이제 분명했습니다. 윤아를 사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를 위한 안정적인 삶을 설계하고 부모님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그 길은 오직 행동으로 증명될 수 있을 것입니다.